야, 여기 어디야? 아니, 아니 내가 그 담금주 얘기했잖아요. 담금주 얘기했는데 여기는 어디야? 여기 일자 일하는 데 아니야 여기? 아니 여기 전부 인력 붙어 있어. 이거 봐봐. 조용히 해. 뭐야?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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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저 왜 나와? 어, 깜짝이야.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야, 저 뭐야? 우리 심어놓은 거야, 우리가? 야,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제가 그렇게 담금주를 얘기했는데 왜 이곳에 와서 촬영을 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이거는 카메라 그림도 예쁘게 안 나오는 그림이에요. 이 가건물 자체가. 아, 근데 이쪽 근처인가 봐요, 누가? 그죠? 아, <laughs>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어. 아, 여기 있잖아. 이거 봐봐. 이게 있잖아. 이거. 여기 담금주. 워셔액이구나. <laughs> 워셔액이. 야. 아! 야, 이거 봐라, 이거. 우와! 이게 엄청 유명한 거예요, 이거. 이게 말봉주라고 엄청 유명한 거예요, 이거는. 야, 이거. 우와! 이야! 아, 안녕하세요.
어, 예, 오늘 오늘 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야, 엄청나네, 엄청나. 이거 뭐야? 이야. 예, 어.
네.
오, 선생님. 야, 난 저게 조랑말인 줄 알았어요. 돌리면 바로 조랑말인데? 아, 여기 사장님이세요?
예, 예.
오, 그러시구나.
화성에서 조그만 공장 운영하는 닉네임 진생이고요.
예. 진생.
예, 예. 담금주가 취미고 본업은 이제 운반 제조.
아, 아, 그러시구나. 그럼 투잡이시네요? 이중생활이네?
아, 투잡은 아니고요. 이건 취미 그냥.
그러니까 취미 이거는.
예, 예.
이중생활, 원래 본업이 있고, 그죠?
<laughs> 그렇죠. 예.
지금 결혼했죠?
했죠.
근데 왜 이래요?
뭐야, 이거 뭐 이거라고 무슨 하차 안 하는데.
와이프가 뭐라고 안 해요? 아예 관심을. 이야, 이거 엄청나네. 양이 장난이 아닌데?
한 여기 한 이천 병 정도 있어요.
이야.
여기 있는 것만 해도 좋게 한 삼억은 돼요.
너무해요?
예?
<laughs> 너무해요.
삼억 넘어요?
예.
그러면은 여기 새벽에 누가 왔다 가요?
새벽에 누가 왔다가 못 왔다 가죠.
아니 밑에 말봉주가 있더라고.
예.
이야!
이 장구말벌.
이야!
한, 한 자리에서 잡은 거야, 한 집. 한 집이에요, 그게.
이야, 이거 이거는 여러분 진품명품에 가지고 나가도 좋게 육천 원 받는 거예요, 이거.
나중에 시간 되시면 저희 여름에 벌 잡을 때 한번 오세요.
예. 아니요, 근데 시, 그때까지 시간이 없더라고요, 제가.
<laughs>
야, 야, 이거 야생산삼이네? 이거 진짜 캔 거예요?
예, 예.
아니, 그럼 여기 중에 가장 진짜 내가 제일 아끼는 어떤 거예요? 가장 아끼는 거. 이야, 잔대!
잔대예요. 국내 이 킬로그램 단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몇 없어요.
이야, 이천십구 년 오월 십오일 날 스승의 날 때 본인은 잔대를 캐러 갔었네요.
그렇지. <laughs>
이야, 이거 내가 볼 때 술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갔는데 이거?
칠십 리터 들어갔어요.
이거 지금 다 해서 뭐, 뭐 넘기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요, 저 그냥 모으는 거예요.
순수.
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많이 소장하고 있지.
아니, 그럼 언제부터 이걸 이렇게 모아서 이거 하신 거예요?
지금 아이엠에프 때부터 했으니까 한 이십 년 됐죠.
네.
이십일 년?
이 모으는 거를? 그럼 혼자는 하지 않으실 거 아니에요?
그 저희 멤버들이 있지.
아, 멤버들끼리 이제 다 같이 올라가서?
그렇죠.
그러면은 가장 구하기 힘든 약초가 있었다면 어떤 게 있어요?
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재료 중에?
다 힘들게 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팔지를 못하고 제가 소장용으로 간직하는 거예요.
이야.
제가 이게 지인들한테, 지인들 이제 무슨 뭐 대소사 하나 있으면 선물로 드려요.
아, 선물로?
네.
야, 그, 그 어떤 것보다 값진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러면 오늘 나도?
어. 저, 저 우리 다 준비해놨으니까, 어, 그거는 안 돼요.
아니, 전 요걸 가져갈게요. 뒤에 그, 이거. 왜?
<laughs> 그거는, 네.
선물이라는 건 받는 사람이 어떤 걸 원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네. <laughs> 프로야, 프로.
예?
<laughs> 프로야.
진짜로 내가 볼 때는 이 정도로 모을 정도면은 엄청나게 그 담금주에 대한 애착이 있고 담금주에 또 어떤 그 프라이버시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제대로 만난 것 같으니까 이제 좀 제대로 한번 담그는 것 좀 한번 보여주시죠.
어, 그, 갑시다, 언니.
예, 예. 먼저 먼저 내려가서 나 여기 마지막 정리만 하고 내려갈게.
<laughs> 아니, 그냥 내려가시면 돼요.
아니, 어차피 여기 제작진 정리해야 돼요. 먼저 내려가 계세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니, 왜 자꾸.
뭘요?
나중에, 지금 애가 몇 수 있어요?
한 명이요.
아들의 딸이에요? 딸. 딸. 아들 낳으면 드릴게요.
야, 이거 무슨 대통령 공약도 아니고 이런 공약을 거네. 와, 알았어.
<laughs>
이제 가시죠. 아, 가시죠. 아. 야, 이거 지금 저 아주 형님 아지트인가 봐요, 여기가.
예, 저희 멤버들이 다 여기서 모여요.
아, 아, 그래요?
예.
와, 엄청나다. 이야, 이야, 여기가 또 천국이구나.
형님.
아, 아, 안녕하세요.
어이구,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약초사부 임동균입니다.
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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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약초 샤, 사부.
아유,
예, 예.
예, 약초를 삼십삼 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약초사부가 됐습니다.
어, 야. 예, 예. 술 담그는 것도 하나에 다 배우신 거예요? 전수 받으신 거예요?
다 같이 해오는 거죠.
같이 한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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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하는 거구나.
자연스럽게.
오, 또 이런 걸 또 취미생활 하고 계시구나.
그렇죠.
이거, 이거 여기는 사부님 다 나가고 있.
평생을.
형님이 안 담그신 거고?
예, 이건 사부님 거.
아, 이쪽은?
<laughs>
여기서 가장 비싸고 오래된 게 어떤 거죠?
여기서 보물은 이겁니다.
아, 이거예요.
예.
오, 이게, 이게 얼마예요?
요게 백 년 된 천종 산삼, 예, 작년에 감정가 일억 나온 겁니다.
백년 산삼? 백년 산삼이요?
예.
백 년 됐으면 천구백이십일 년이네요? 이야, 야, 그럼 진짜 오래된 거네, 이게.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담그는 방법을 좀 비법 좀 알려주세요. 이제 취미생활을 할 수 있게.
예, 예. 일단은 작업, 선 작업을 할 게 있어요.
네. 아, 선작업을요?
예, 이게 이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세척만 하면 돼요.
오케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 말고 저희가 오늘 담글 거는 요거 하수오를 담글 거예요. 예.
하수, 하수 어려운데.
예, 요게 캐기도 힘들고 찾기도 힘들지만 커피가 제일 힘들어요.
예.
캐기는.
비가, 아, 아.
일단 요거를 요거를 오늘 주종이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한번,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형님, 이게 무슨 그거 약재예요, 그러면 이게?
요게 백하수오라고 합니다. 예.
백하수. 아, 이, 이게 어디에 좋은 거죠, 이게?
요게 요게 검은 머리를 흰 머리를 만든다 그래서 검은 머리를 흰 머리를 만든다 그래서 아, 거꾸로 말했다. 거꾸로 말했다. <laughs> 다시 다시.
검은 머리를 흰 머리면 누가 먹겠어요?
거꾸로 말했다. 흰 머리를 검게 만든다 그래서
아, 제가 지금 제 차에 있는 게 요만한 알로 된 환이 있거든요?
네, 환으로도 많이 나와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먹고 있는데 거기도 이게 써 있더라고요.
네, 백하수.
어, 갱년기에도 좋고, 어머님들, 그죠?
어, 좋죠. 이게 여자분들 좋은 이유가 여기가 에스트로겐이 많이 들어있어요.
아, 맞아.
네. 그래서 이게 여자분들한테도 엄청 좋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지금 담금질 할 때 이거 어떻게 해, 순서가?
이걸 보시면 일단은 대나무 칼이에요, 그냥.
야, 이게 뭐야, 이게. 야, 대나무 이거 이렇게 갈았어요, 형?
네, 안 날카로워요. 안 날카로워요. 안 비어, 안 비어.
아, 안 날카로워. 와, 야, 봐봐요.
<laughs>
야, 이거 보시죠, 이거. 날카롭진 않은데 그래도 진짜 잘 깎았어, 이거 봐봐요. 요게, 잠깐만, 필요한 도구가 대나무 칼, 이걸 할 때.
네, 그거하고 이수, 이쑤시개.
이쑤시개라고 이게. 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 아, 요것도 대나무 칼.
이것도 대나무 칼이에요. 네, 대, 이건 대나무 칼.
용도에 따라 좀 틀리구나.
그렇죠. 이제 삐, 삐죽한 거는 이 홈 팔 때 쓰는 거고, 넓적한 거는 이 평판할 때 팔 쓰는 거고.
네. 아, 사실 집에서 칼로 해도 괜찮긴 하죠?
아, 그, 그렇지.
아, 위험하구나.
아니, 그런, 그런 거보다도 얘, 얘가 하수 같은 경우 칼을 안 대요. 그래서, 네, 그래서 대나무 칼로 쓰는 거예요.
아, 식물이 닮으면 좀 안 좋구나. 아,
이게 칼로 하다 보면 좀 힘 조절이 안 되면 살점이 다 날아가잖아요.
아, 그래서 쇠칼을 안 쓰는구나.
그렇죠. 지금 까보시면, 아, 이 거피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거피하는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네, 요렇게 거피를 하면, 안에가 나무 같죠?
오, 완전 나무네요.
네.
상하진 않는가 봐요.
네.
어.
대신에 이게 이게 쉬, 쉬운 건 아니에요. 사실 저희가 산행을 하면서 얘를 찾기도 힘들지만 제일 힘든 게 있잖아요.
네.
겉피.
아, 커피 벗기는 거?
네, 껍데기 벗기는 거. 하여튼 벗기는 거는 다 힘들어요.
아. 아니, 물 넣어가지고 좀 불려서 벗겨도 안 돼요?
안 그래요. 안 돼요.
안 그래요?
네. 그러니까 요거 한번 벗겨보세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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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를. 야, 일일이 이걸 하나씩 다 벗겨야 되구나.
아니, 이거 벗겨본 게 한두 번 벗겨본 게 아닌데?
아, 나는 옛날에 많이 벗겨봤죠.
<laughs> 이거 막 다른 거 벗긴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뭘 말하시는 거죠?
<laughs>
<laughs> 네. 어른들도 이런 농담하면 좋아해요. 이런 농담은 무궁화호 타고 가서 삼 번 객차에서 어르신들끼리 농담하면은 그 객차 자체가 여수까지 한 시간 만에 가잖아.
예, 그래. 이거 마감이야. 아, 그래요?
여행 갈 때 가장 즐거운 방법이 빨리 가는 방법 뭔 줄 알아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가는 방법이 가장 빨리 가는 방법.
아, 그러면
이것도 아재 유머다. <laughs> 그러면 담금주 할 때 이 하수에나 뭐 칼집이라든가 이 구멍 내는 거 이런 게 좋, 좋을까요?
좋진 않습니다.
왜냐면 그래야 또 엑기스가 더 빨리 나오잖아요.
아, 그렇진 않아요. 이 술을 붓는 이유가 삼투압이라 그래가지고 안에 있는 성분이 추출이 돼요.
네.
담그면 이게 그냥 멋으로 담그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맛이 저희가 좋은 성분을 추출해서 편하게 먹을 수 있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렇죠. 아, 그렇구나.
네.
아니, 근데 의외로 술을 싫어하는 사람은 이거를 만약에 하지 않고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안 하시고 효소, 효소를 담글 수 있죠. 얘, 얘도 효소를 담글 수 있어요.
어떻게? 아, 그건 어떻게 해요? 그것도, 그것도 어차피 담그는 방법 중에 하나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설탕.
그러니까 설탕 있죠. 설탕을 넣어서 효소로 만들어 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소란 뜻이 사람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데 좋은 정, 성분을 추출하는 작업을 말하는 거예요.
아, 네. 아. 어차피 서, 술로 담금주 한 거나 설탕으로 효소를 한 거나 성분은 똑같겠네. 어차피 나오는 엑기스는.
그렇죠.
오, 그러면 야, 술 싫어하는 사람들은 설탕으로 해도 괜찮겠다. 근데 그러면.
그렇게 하면 괜찮죠. 매실 같은 경우도 제일 대표적인 건데 설탕으로 해서 효소로 드시는 분이 많잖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술로도 드시는 분 많아요.
어, 맞아요. 매실주, 매실주.
예, 예.
어.
그렇죠. 취향마다 틀려서
야, 이거 언제 이렇게 다 벗겨요, 근데 이거? 와.
아, 요거 요거 일 킬로그램 벗기는데 보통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걸려요.
아, 이거 참-
요게 다 해서 한 일 킬로그램 되거든요.
아, 이거 내가 괜히 전화로 괜히 추천했나, 이거를. 아.
하여튼 당, 이거 다 커피 하셔가지고 담궈서 갖고 가세요. 다 커피하면 담궈서 드릴 테니까.
어, 만약에 안 가져가게 된다면요?
그래도 조금 해요.
아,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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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사장님 어떻게 <laughs> 어.
근데 이거 하다가 만약에 내가 볼 땐 이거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때는 어떻게 해?
안 부러지게 해야죠. 뭐.
아, 그럼 너무 힘들다. 이게 떠 있는 거는.
그러니까.
야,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니, 이거? 떨어지면 약간 좀 그 효능이 떨어질 수는 있죠.
아니요. 효능은 떨어지진 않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대신에 방법이 있어요. 이 수술이라고 있어요.
아, 그래. 그럼 나 또 하나 떨어져.
아니,
또, 또 하나 떨어져.
아니.
또.
다들 바쁘시겠지만 이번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